안녕하세요, 왕눈이에기입니다. 오늘이 오월 이십사일 금요일입니다. 외수질 낚시 나왔습니다. 오늘 날씨 너무 좋네요. 네, 날씨는 좋은데 지금 물색이 어, 약간 탁해요. 물색만 좀 좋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장비와 채비 육 점 칠 피트 외수질 전용 로드입니다. 오 점 사 대 일의 기어비를 가지고 있는 베이트 릴,
자, 요트 위에 태웠어요. 바닥 확인 좀 자주 해주세요.
원줄 합사 삼 호, 채비는 자작 외수질 채비 봉돌 삼십오 호, 어, 바늘은 이십이 호, 미끼는 역시 흰다리 새우입니다. 자, 이제 그 북바리 외수질보다는 네, 민어가 조금씩 나오고 있다고 해요. 네, 이제 민어 시즌이 시작된 것 같습니다. 오늘 어떨지. <laughs> 제가 외수질 낚시는, 어, 어복이 없었던 것 같아요. 아, 북바리 낚시는. 예. 지금부터, 아, 오월 말부터 육, 칠, 팔, 구, 거의 구월까지 민어가 나옵니다. 네. 어, 저도 민어 외수질 낚시 정말 좋아하는데요. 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여러분, 지금 물색이 너무 안 나오고 있네요. 음, 바람도 안 불고 그랬는데 왜 안 나오지? 물색이 노랗습니다. 에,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이 정도 물색이면 새우가, 어, 물고기 앞에 딱 떨어져야 <laughs> 지나가야, 어, 근접으로 지나가야 입질할 것 같아요. 어, 북바리 같은 경우는 이 물색이면 힘든데 민어는 그나마 괜찮아요. 예. 오늘 어복이 있을지. 나오려면 나오겠죠. 예, 지금 포인트를 몇 군데 옮겼는데 물고기들이 반응을 안 해요. 그래도 열심히 해봐야죠. 언제 물지 모르니까. 입질, 입질, 어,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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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먹어버려라. 먹어, 먹어. 아, 히트. 아우, 북바리. 오늘 첫수, 다잡아낚시 첫수 북바리네요. 자, 이 녀석은 그동안 방생을, 방생을 많이 했죠. 어, 작지만 구이용으로 챙기겠습니다. 근데 아, 아주 작은 녀석들은 놔둘게요.
한 이십칠, 팔 되겠네. 오늘 쳤습니다. 뭐, 뭐 물고 있나? 예, 뭐 톡 쳤는데 한 번 더 확인. 꿀럭꿀럭하네. 왜 이러지? 뭐 물고 있었어요? 희한한 놈이네. 뭐야? 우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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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버렸다. 이거 여러분, 이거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 쏘이면 바로 응급실, 응급실. 예, 뭐 쌤이, 쑥임이, 뭐 삼식이라고 하는데 맛은 좋대요. 요 가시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 저도 만지기 싫은데. 자, 이거 이거 보이시죠? 예, 진짜 맛있는 공인데 이 가시 찔리면 바로 응급실. 그 노란 가오리 침하고 똑같습니다. 놔줘야 되겠다 그냥. 이건 뭐 어쩌겠어. 여러분들하고 똑같이 생긴 거. 뭐 외수질 낚시지만 다잡아낚시죠. 뭐 북바리는 뭐 나왔고, 북바리가 나올 수도 있고, 이제 사이즈 큰 거. 그 다음에 이제 민어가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민어, 농어, 뭐 쏨뱅이는 말할 것도 없고, 광어, 또 뭐 있죠? 뭐가 있나요? 하여튼 다 나오죠. 네, 민어가 이제 <clears throat> 슬슬 올라왔으니까, 올라오니까 올해 민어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오시면 손맛 보시게 다 잘 나왔으면 좋겠어요. 민어, 뭐 북바리, 북바리는 잘 나왔죠. 제가 못 잡아서 그렇지. 지금 그래도 쓸만한 녀석들이 이제 나오고 있어요. 북바리 여러분. 네, 포인트를 많이 이동했거든요. 아까 몇 번 흘린 데는 물색이 너무 안 나왔는데 지금 물색이 나와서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탁한 물색에는 진짜 어, 거짓말 안 하고 새우가 그 고기 눈앞에 떨어져야 물 것 같은데, 어, 이 정도 물색이면 그래도 주변에 있으면 어, 새우를 취하러 달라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국발이들 잘 나오고 있네요. 역시나 확실히 쏨뱅이보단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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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오, 힘 좀 쓰는데 안 쓰네요. 오, 그래, 쳐라, 쳐. 쳐봐.
오케이. 오, 북발이다. 킵 사이즈 되겠다. 자, 한 삼십, 삼십오? 네, 나오겠네요. 오, 살짝 걸렸다. 자, 오늘 대상 어종이죠. 다잡아낚시 대상 어종. 삼십오 나오겠네요. 오늘 대상 어종 북바리. 북발이나 뭐 민어는 좀 덜한데, 민어도 이제 어초 낚시를 할 때가 있죠. 근데 이게 바닥이 돌밭이에요, 돌밭. 그래서 뭐 봉돌이나 바늘이 걸리겠죠. 근데 그걸 무서워하면 안 돼요. 채비 운용을, 이게 밑걸림을 피하는 채, 그 운용이 아니라 최대한 저는 고패질을 하면서 채비를 띄워주고 있는데 거의 그 뭐랄까 봉돌을 바닥을, 바닥에 스치듯이 운용하고 있어요. 그래도 걸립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밑걸림이 생겼을 때는 과감하게 채비를 뜯어버리는 게 나아요. 밑걸림 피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노하우 같은 게 없어요. 어, 천하 걸렸는 것 같아요. 이건 지금 봉돌이 딸깍거린 건 바늘이 걸린 거죠. 바늘 터지겠어요. 네, 바늘 터짐. 터지거나 펴지거나. 자, 이렇게 바늘이 터지면 목구마늘이나 뭐 채비해 오셨죠. 바로바로 빼서 매듭만 해서 바로 쓸 수 있게 준비하셔야 돼요. 남들 다 낚아 올리고 있는데 나 혼자 뭐 바늘 묶고 채비 묶고 이럴 수는 없죠. 미리미리 준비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새우가 너무 좋네요. 많이 컸어. 미끼용으로 딱 좋아. 새우가 미끼, 미끼용으로 너무 좋습니다. 자, 바로바로 일 분도 안 걸렸죠? 여기서 잔바리들이 잘 안 나오고, 와, 사십오 정도 되겠습니다. 사이즈 좋죠? 네. 사이즈 good. 여러분들 잡으러 오세요. 그렇지. 그래. 뭐야? 물은 거요? 이렇게 입질한다고? 광어인가? 입질을 희한하게 하네요. 광어일 확률이 높은데 모르겠어요. 올려볼게요. 올려봐야 알지. 오, 턴다 털어. <laughs> 입질을 털커덕 입질. 광어여라.
농어. 농, <laughs> 농어였네, 농어. 농어가. 자, 여러분, 농어와 민어는 삼십삼 센티미터 음, 이하 방생인데 얘는 오십 정도 되겠네요. 작습니다, 작아. 네. 그래도 킵할게요. 회거리로. 회꼴 의리. 입질. 우차. 입질하고 바로 그냥 어그작 어그작 해버렸네. 아, 얘는, 아, 얘도 놔줘야 되겠네. 잔발이네, 잔발이. 잔바의리. 자, 잔발이에요, 잔발이. 잘가. 내년에 보자. 우짜! 뽑았어, 뽑아. 물고기를 뽑아. 오, 광어인가? 제발 광어해라. 제발. 다 잡아보자, 오늘. 어, 광어! 광어다! 으짜! 자, 여러분, 다잡아낚시의 매력 아니겠습니까? 제가 아까 배에서 광어 나왔잖아요. 광어 잡고 싶다 했는데 광어 안수했습니다. 네, 횟감 나이스.
뭐 몇 마리 없어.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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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먹어, 먹어. 아, 나와버렸냐? 그렇지. 먹어, 먹어. 자, 먹었어. 북바의리. 얘는 킵해도 되겠다. 삼자 되겠네요. 오, 새우가 두 마리나 들었어. 나 하나, 새우 하나 꼈는데 두 마리 들었으면 이것이요. 너 뭐냐? <laughs> 새우, 요, 한 마리 더 들었어. 자, 이 녀석은 한 삼자 정도 되거든요. 킵하겠습니다. 새우 두 마리 들었네. 어? 방금 토덕토덕 했잖아. 뭐야? 이게 뭐야? 어, 뭐야?
어? 올라온디? 올라온다. 우와, 고기다, 고기다. 고기다, 고기. 우와, 이거 뜰채각인데? <laughs> 뜰채, 뜰채! 선장님 뜰채! 우와, 드랙 풀린다, 드랙 풀려. 오! 와. 이야, 이거 진짜 크다. 뭔지 몰라도. 광어, 광어, 우와, 선장님 광어. 우와, 광어 진짜 커. 선장님, 뜰채. 뜰, 아야, 광어 진짜 크다. 한번 대주시겠습니까? 우와, 이 칠, 몇 칠자 되겠나? 우와, 크다. 어, 진짜 커. <laughs> 어롤롤롤. 아, 진짜 커.
선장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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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대가리, 대가리 넣어, 대가리 넣어, 대가리. 대가리, 대가리, 대가리. 아니, 뜰채질을 잘 못하.
예, 제가
<laughs> 뜰채질을 못하지. 진짜 크다, 이거. 와. 오케이. 칠자 되겠다. 칠자 광어. 아, 고맙습니다, 선장님. 아, 왜 말도 안 되는 소리라 그래요, 선장님?
아, 믿을 수가
<laughs> 믿을 수가 없어. 제가, 와, 무겁다. 제가 우리 아르모 선장님한테 믿음을 못 줬네요, 그동안. 우와, 이거 재봐야 되겠다. 자, 여러분, 아직 재보진 않았는데, 다잡아 낚시의 묘미죠. 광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우와, 광어, 내가 보이나? 광어. 길이, 길이, 길이 재볼게요. 길이. 우와. 사진, 사진, 사진 한번 찍고. 여러분, 여러분, 광어가 팔자 넘으면 대광 아닙니까? 팔십오. 팔십오. 워머 큰 거. 광, 광어 팔십오. 우와. 민어도 팔십오를 못 잡아봤는데. <laughs> 미, 민어도 팔십오를 못 잡아봤는데, 이 잡어를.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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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우짜! 뭐를 피한다고. 아우, 잠바으리. 뭘 막 뱉어낸다, 야, 니. 잠바으리. 어떠한 사자, 오자, 육자까지, 그죠? 뽀뽀.
민어 포인트라고 합니다. 네, 민어가 얼굴을 비치기 시작했대요. 근데 여기가 북바리도 나오고 다 나옵니다. 아, 바라건대 몇 번 흘리고 철수하는데, 음, 통치라도 민어 작은 녀석이라도 얼굴 봐줬, 음, 보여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못 잡더라도 다른 분이 잡으시면 보여드릴게요. 통치! 이야, 사장님 한번 보여줄게요. 통치 나왔어. 여러분, 요거, 요거, 이 통치죠? 잠시만요. 와, 여러분, 통치, 통치 한번 하세요. 통치. 통치, 민어 작은 녀석을 통치라 하죠. 아, 나왔네요. 제가 잡은 거 아닙니다. <laughs> 통치 한 마리 나왔네요. 오월 이십사일 금요일, 네, 외수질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우리가 뭐 북바리 외수질 낚시, 민어 외수질 낚시라고 하는데, 어, 뭐 대상어종은 북바리 민어죠. 근데, 어, 다잡아낚시라고 저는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물색이 너무 안 나왔어요. 어, 그래서 아, 그래도 선장님이 포인트를 이곳저곳 옮겨주셔서 배에서는 뭐 북바리 사자 이상들, 그리고 손님고기로 광어, 그 다음에 방금 여기 민어 포인트인데요. 네, 통치 얼굴 봤습니다. 물론 통치는 제가 잡은 게 아니라서 조금 아쉽네요. 통치 얼굴을 제가 잡아서 보여드렸으면 하는 바람이었, 바람이었는데 아쉽습니다. 그래도 이제 우리가 다잡아낚시 횟거리죠. 횟거리, 횟감, 횟감은 다 잡은 것 같아요. 네, 오신 분들 다 넉넉히 잡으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오늘 제가 광어, 광어 낚시는 다운 샷 낚시 많이 하시잖아요. 네, 광어가 요즘 올해 유독 잘 나왔어요. 광어 팔십오 개인 기록으로 한 마리 잡았습니다. 만족하고 철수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못 보여드린 민어는 어, 다음 출조 때 꼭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횟감 오셔서 잡아가십시오. 손맛도 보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물칸에 그나마 넣은 녀석들 사자 북바리 그리고 광어들입니다. 오늘의 장원이죠? <laughs> 예, 요 녀석 제가 잡은 팔자 광어입니다. 네, 그리고 북바리들 사자 뭐 횟감들 많이 나왔죠. 농어도, 농어도 있고. 오늘 어, 방금도 말씀드렸다시피 물색이 너무 안 좋았어요. 그래도 선장님이 열심히 돌아다녀 주셔서 손맛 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잡은 건데,
십일 번. 자, 십팔 번.
자, 영 점 맞추고, 영 점 맞췄죠?
자, 이 번.
제 개인 기록이에요. 광어는 영 점 맞추고, 턱은 너무 내밀었나? 네, 이 정도 영 점 맞추고, 보시면 팔십오 나오죠.
삼 번.
팔십오. 네.
자, 잠깐만, 이거 일 분 사장 줄게요.
오늘 제가 잡은 광어 기록입니다.